I've been thinking about the good times. I've been sleeping through the long nights. I've been shining in the sunlight. I've been thinking how I'm alright. There's a reason for my feelings. There's a reason why I'm healing. Yeah.
네, 안녕하세요. 뚱이화분입니다. 네, 와, 오늘 비가 진짜 억수로 많이 쏟아지네요. 진짜. <laughs> 비가 와서 시원하긴 한데, 와, 비가 정말 많이 내려요. <laughs> 무서울 정도로. 내일까지 비가 온다고 하는데, 또 비 피해 없으시길 바랍니다. 진짜 장난 아니에요. 진짜 집에 올라오는데 빗물이 채 안 빠져가지고, 와. <laughs> 네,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네, 오늘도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첫 번째 세트는요, 오랜만에 직사각분 데려왔어요. 네, 이렇게 해서, 네, 7만원 세트 가도록 하겠습니다. 끝에서 끝 14cm고요. 이렇게 보시면 9.5cm입니다. 높이 보실게요. 높이는 11cm가량 나와요. 네. 네, 이렇게 직사각분입니다. 직사각분. 네, 사이즈 좋아요. 네. 이 아이도 끝에서 끝 14cm고요. 9.5cm고요. 높이는 11cm입니다. 네. 이런 느낌. 예쁘죠? 직사각. 세 번째 아이. 네, 14cm고요. 네, 10cm 나옵니다. 높이는 11cm 조금 모자라네요. 네, 이렇게. 네, 이렇게 해서 세 아이 묶었습니다. 네, 이렇게 세 아이 묶어서, 네, 얼마죠? 7만원 세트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세트도 이렇게 해서 직사각분 세 아이 묶었습니다. 7만원 세트 갈게요. 네, 14cm, 9.5cm, 높이는 11cm죠. 네, 약간 푸르스름한, 예, 파랑색 느낌이에요. 네, 이렇게 가고요. 14cm고요. 9.5cm고요. 높이는 11cm가량 됩니다. 네. 직사각분 쓸모 좋아요. 네, 이 아이들, 네, 쓰임새 좋은 아이들입니다. 14cm 조금 모자라죠? 모자라고요. 네, 9.5cm. 높이는 11cm 조금 모자랍니다. 네. 분위기 있어요, 이 아이들. 이렇게. 네, 이렇게 세 아이 묶어서 7만원 가고요. 오늘도 역시나 선물은 랜덤 갈 건데요. 네, 이 아이들은 신상은 아니잖아요. 신상 아니라서 선물은 푸짐하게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7만원 세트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세트 이렇게 묶을게요. 네, 이렇게 해서 7만원 세트 보내드릴게요. 11.5cm고요. 요 아이는 12cm입니다. 11.5, 12cm. 키 보실게요. 키가 17cm입니다. 17cm 가량 나와요. 네, 이렇게 해서 네, 롱분입니다. 이 아이들은 왜 이 아이들 살짝 저렴하게 드리는 이유가 여기가 살짝 실금이 있어요, 여러분. 보이진 않는데 이게 굽는 과정에서 이렇게 생긴 금이기 때문에 네, 이렇게 해서 네, 저렴하게 보내드립니다. 롱분이에요. 살짝 이렇게 티가 거의 안 나죠. 네, 이렇게 보시면 있습니다. 네, 이렇게 가고요. 이 아이 사이즈 안 쟀네요. 이 아이는 하나 남았어요. 12.5cm, 높이 13cm, 12.5, 13. 이렇게 고급스러운 사각 통다리분입니다. 네, 사이즈 괜찮아요? 네, 이 아이 사이즈 좋았죠? 12cm고요. 높이 한 17cm 되는 롱분. 이 아이랑 세트예요. 색감 자체가 세트고요. 네, 이렇게 해서 이 아이는 멀쩡합니다, 여러분. 네, 사이즈 정말 좋아요, 이 아이는. 네, 이렇게 해서 7만원에 네, 몽땅 해서 7만원. 네, 이렇게 해서 7만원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세트는 모듬 세트. 네, 이렇게 해서 9만원 보내드릴게요. 9만원. 네. 이 아이 10cm 넘습니다. 끝에서 끝 10cm 넘고요. 높이는 9cm가량 돼요. 색감 너무 예쁘죠? 주눌록분. 네, 작은 사이즈 아이들입니다. 네, 이 아이도 11cm 나오네요. 11cm가량 나와요. 끝에서 끝 높이 9cm. 주눌록 스타일. 요 두 개의 코사지가 이렇게 세트죠? 네, 예쁩니다. 네, 살짝 롱분. 네, 10cm 나오고요. 높이는 11cm. 10cm, 11cm. 살짝 높아요. 같은 디자인인데 살짝 높습니다. 네, 10cm 나오고요. 높이는 10.5cm. 네, 살짝 사각이고요. 네, 이렇게 해서 두 개 가고요. 네, 원형 통다리분. 네, 안지름 재드릴게요. 11cm 정도 나옵니다. 안지름 11cm, 높이 10cm 나와요. 안지름 11, 높이 10cm. 네, 이렇게 해서 두 개 가겠습니다. 너무 느낌이 다 비슷해서 예쁘죠? 11cm, 높이 10cm 정도. 느낌이 약간 비슷비슷해서 다 예뻐요. 이렇게 세트 놓으니까 너무 예쁘죠? 네, 이렇게 골고루 심으시라고 오늘 모듬 세트 준비했어요. 네, 9만원에 이렇게 6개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세트 이렇게 해서 9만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요 네, 느낌이 조금 다르죠? 10cm 나오고요. 높이 10cm입니다. 살짝 목이 길어서 조금 더 높아요. 10 곱하기 10 정도 보시고요. 네. 꽃 코사지 두 개 세트 맞췄습니다. 네, 9.5cm고요. 9.5cm입니다. 9.5 곱하기 9.5. 살짝 0.5cm 정도 차이가 있었네요. 네. 이렇게 두 개 가고요. 두 아이 예쁘죠? 이렇게 두 개 가고요. 네, 살짝 목이 긴 아이들 9.5cm, 높이 10.5cm예요. 목이 살짝 긴 아이들. 네, 이렇게 청록 색깔 또 하나 갑니다. 살짝 사각입니다. 이 아이는 동그랗네요. 네, 10cm 나오고요. 높이 11cm 나옵니다. 네, 약간 붉은 색깔. 네, 이렇게 또 두 개가 코사지가 네, 비슷하지요. 네, 이렇게 두 아이 또 원형 화분 안찌름 되겠습니다. 11cm 나오고요. 10cm 조금 넘습니다. 네, 이렇게 파란 색깔이에요. 너무 예쁘죠, 색깔. 네, 이렇게 두 개 가겠습니다. 이 아이도 굽다리는 달라요. 이 아이가 굽다리 살짝 다릅니다. 귀엽죠? 네, 안찌름 될게요. 10.5cm고요. 높이는 10cm 정도 나와요. 네, 이렇게 굽다리는 이렇게 생겼어요. 이 아이는. 색감 예쁘죠? 밤색. 가을이랑 잘 어울려요. 네, 이렇게 해서 두 아이, 두 아이, 두 아이 이렇게 해서 네, 모둠 세트 90,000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세트는 이렇게 해서 60,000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60,000원 세트 네, 이렇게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입구 사이즈 10cm 정도, 높이는 10cm 조금 넘어요. 10 곱하기 10 정도 되는 그런 사이즈 아이인데요. 사이즈 좋습니다. 네. 안찌름입니다. 10.5cm, 10.5cm, 높이는 10cm 조금 모자라네요. 네, 이렇게 파란 색깔 사이즈 정말 좋아요. 네, 두 개 가고요. 이 아이들 11cm, 11cm 나오는 아이들 사각분이죠. 네, 이렇게 두 개 가겠습니다. 사각분 두 개. 11cm가 조금 모자라네요. 이 아이는 11cm 조금 모자라고요. 높이 11cm 됩니다. 네. 사각이지만 손으로 만들다 보니까 약간씩 삐뚤빼뚤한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60,000원 세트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세트는 이렇게 해서 또 60,000원 보내드릴 건데요. 네, 요 아이들이 살짝 여기가, 요 아이가 살짝 여기가 벗겨졌어요. 살짝 벗겨지고 약간 조금 그래서 네, 뭐 불량은 아니지만 네, 이렇게 유약이 덜 발린 곳이 있어가지고 요 아이들은 콩분까지 네, 이렇게 선물 드리고요. 네, 콩분까지 선물 드리고 이렇게 해서 6만원에 몽땅 해서 보내드릴 거고요. 네, 선물은 또 따로 챙겨드립니다, 여러분. 네, <laughs> 이렇게 요거는 그냥 요거에 대한 선물이고요. 네, 랜덤 선물은 또 따로 챙겨서 보내드릴 거예요. 네, 이렇게 해서 6만원에 이렇게 일단 세트 구성했고요. 나머지 랜덤 선물은 또 따로 있습니다, 여러분. 9cm 나와요. 9cm. 9cm. 높이는 9.5cm예요. 네, 이렇게 은행잎? 네, 은행잎 이런 느낌이고요. 네, 이렇게 사각입니다, 여러분. 사각. 네, 사각. 이렇게 주물럭 느낌 나는 사각이에요. 9cm, 9cm, 9.5cm인데 이 아이들이 9cm가 나온다 해서 사이즈가 결코 작은 사이즈 아니거든요. 제가 만원짜리 아이들이 한번 비교해 드릴게요. 만원짜리 아이들이랑 비교했을 때도 사이즈 정말 작은 사이즈 아니고요. 네, 사이즈 크죠? 네, 이렇게 해서 네, 두 개 갑니다. 두 개 가고요. 네, 이 아이들 10.5cm, 10.5cm, 높이는 10cm 정도 되는 이렇게 네, 동그란 원형 화분 두 개 갈게요. 이 아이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기가 살짝 유약이 덜 발렸어요. 덜 발려가지고 네, 제가 콩분 두 개까지 드리면서 네, 콩분 두 개 드리면서 네, 이렇게 드리면서 랜덤 선물까지 해서 준비해서 네, 6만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세트는 이렇게 해서 7만원 보내드릴게요. 이 아이들이 3개가 딱 남았더라고요. 그래갖고 데려왔어요. 끝에서 끝은 거의 13.5cm고요. 안지름 보시면 12cm, 13cm 나옵니다. 여기가 더 좁아요. 이렇게 12cm고요. 이렇게 보시면 13cm예요. 네, 키 보실게요. 높이는 12.5cm. 사이즈 굉장히 좋죠. 안지름 잰 건데, 내경 잰 건데 사이즈 정말 좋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네, 사이즈 정말 좋은 아이들 세 아이 묶었습니다. 네, 이 아이도 끝에서 끝은 13.5cm예요. 안지름 12cm 나오고요. 13cm 이렇게 됩니다. 높이는 13cm 조금 넘어요. 이 아이는 코사지 없죠? 코사지 없습니다. 여러분. 색감 너무 예뻐요. 그죠? 특이하죠? 네, 이렇게 해서 가고요. 아까 주물럭 느낌입니다. 네, 이 아이도 이렇게 보시면 13.5cm, 끝에서 끝 13.5cm, 15cm예요. 이렇게 보시면 12cm, 13.5cm입니다. 높이는 13cm예요. 네, 요렇게가 더 길어요, 여러분. <laughs> 특이하죠? 요렇게 되어 색감 너무 예쁩니다, 이 아이도. 네이비, 보라색 그런 느낌이에요. 이렇게 세 아이가 남았는데, 네, 이렇게 해서 7만원. 네, 사이즈 좋은 아이들 이렇게 7만원 데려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7만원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아이들도 7만원 보내드릴게요. 네, 입구 사이즈가 이 아이가 좀 커요. 첫 번째 아이가 좀 큽니다. 13.5cm. 내경 잴게요. 내경은 한 11.5cm, 네, 13cm, 11.5cm, 높이는 12cm 정도 나옵니다. 이 아이들 딱 3개 남았어요. 3개 남아가지고 이렇게 올려볼게요. 이렇게 원형, 네, 사이즈 좋습니다.
끝에서 끝 13cm고요. 안지름 11cm 정도. 높이는 11.5cm네요. 요 아이가 좀 크죠? 확실히. 네. 느낌은 비슷해요. 색감 예쁘죠? 네, 이렇게 해서 가고요. 이 아이도 네, 13cm입니다. 높이 11cm 정도 돼요. 13 곱하기 11 정도 보세요. 네. 이렇게 해서 네, 세 아이 7만원 갈게요. 한 세트밖에 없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7만원 세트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마지막 세트입니다. 마지막 세트는 이렇게 해서 10만원 갈게요. 10만원 네, 가도록 하겠습니다. 14cm 나와요. 13cm 나오고요. 13.5cm 나옵니다. 이 아이가 좀 높아요. 아, 넓어요. 14, 13, 13.5cm. 높이 보실게요. 높이는 16.5cm, 16.5cm. 높이는 16.5cm가량 나옵니다. 네, 이렇게 세 아이 묶었습니다. 세 아이 묶어서 오늘 마지막 세트 10만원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사이즈 좋아요. 정말 사이즈 좋고요. 네, 이렇게 넓어요. 위에가 14cm가량 나옵니다. 사이즈 괜찮죠? 네, 이 아이는 또 이렇게 딱 3개 남았어요. 3개 남아가지고 이렇게 있는 아이들 한번 올려봅니다. 약간 핑크빛 돌죠? 이 아이는. 네. 앞에 첫 번째 아이랑 코사지 비슷한데요.